이십 장 가정의 분위기. 가정의 가마는 사회에 영향을 미침. 지역사회와 교회와 국가의 심장은 가정이다. 사회의 안녕과 교회의 성공과 국가의 번영은 가정의 가마에 달려있다. 품성 형성의 효과적인 매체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가정들이 하늘의 가정의 상징이 되기를 계획하신다. 하나님의 계획에 일치하게 설립되고 행해지는 그리스도인 가정들은 그리스도인 품성을 형성하고 그분의 사업을 진척시키는 데 있어서 그분의 가장 효과적인 매체들 가운데 하나이다. 가정에서의 예배. 나의 부모님은 모든 면에서 우리를 하늘아버지와 친숙하게 만들려고 노력하신 경건한 분들이셨다. 매일 아침과 저녁 우리는 가족 기도를 드렸다. 우리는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우리 식구는 모두 여덟이었는데 부모님은 우리가 마음을 예수께 드리도록 인도할 모든 기회를 활용하셨다. 연합이 공고할수록 영향력이 커짐. 식구들이 가사를 행하는데 서로 밀접하게 연합되어 있을수록 아버지와 어머니와 아들과 딸들이 가정 밖에서 끼칠 수 있는 영향력은 다른 사람들을 향상시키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것이 될 것이다. 확고부동함을 지닌 권위. 권위는 단호하고도 엄격하게 유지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많은 사람이 그것을 조롱하고 멸시할 것이다. 부모와 보호자들이 청년들에게 보여주는 소위 부드러움과 관대함과 멋대로 하도록 버려두는 것은 그들에게 닥쳐올 수 있는 최대의 해 중 하나이다. 모든 가정에는 확고부동함과 단호함과 적극적인 요구가 필수 불가결하다. 가정은 하나의 실물교훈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이 하늘 가정의 상징이 되기를 원하신다. 부모와 자녀들은 이것을 매일 명심하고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으로서 서로를 대해야 한다. 그렇게 되면 그들의 생애는 세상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가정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실물 교훈을 주는 그런 성격의 생애가 될 것이다. 그분의 평강과 은혜와 사랑이 귀한 향수처럼 가정 전체에 고루 퍼지게 될 것이다.
평강의 원칙. 그리스도께서 그대의 영혼 속에서 실천되는 평강의 원칙이시라면 가정 내에서 참을성이 없고 성질이 조급한 어떠한 성마름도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거기에는 무례함도 없으며 거친 말이나 날카로운 말들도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신을 믿음으로 역사하고 영혼을 정결케 하는 그분의 사랑에 가장 강한 끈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묶여있는 왕족의 일원이요 하늘왕의 자녀라는 것을 믿고 그대로 행하기 때문이다. 그대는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모든 이기심을 극복하고 그분께서 그분의 피로 사신 영혼들에게 복과 위로와 힘과 후원이 되는 사람이 되고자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다. 나는 우리가 혈연적인 관계도 없는 사람들을 위하여 일할 때보다 그리스도의 평강을 곧바로 우리의 가정 안에 들여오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이해할 수가 없다. 그대가 가정에서 신앙을 실천한다면 그것은 가정 밖으로까지 뻗어나갈 것이다. 그대는 도처에서 신앙을 실천하게 될 것이다. 그대는 그것을 지니고 교회로 갈 것이다. 그대는 그것을 일터에 갈 때 가지고 갈 수 있다. 그것은 그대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대와 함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가정 내에서 실천되는 신앙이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모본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삶을 좇아서 우리의 정신과 생애와 품성을 통제할 평강의 원칙이다. 행동 가운데 나타나는 사랑. 모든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거룩한 빛이 비쳐나와야 한다. 사랑이 행동 가운데 나타나야 한다. 그것은 가정 내의 모든 상호관계 가운데서 흘러나와야 하며 사려 깊은 친절과 너그럽고 이기심 없는 예절로 나타나야 한다. 이 원칙이 실천되는 가정들, 곧 하나님을 예배하며 가장 참된 사랑이 다스리는 가정들이 있다. 이런 가정들에서는 조석 기도가 아름다운 향연처럼 하나님께 올라가고 그분의 긍휼과 축복이 아침 이슬처럼 간구자들에게 내려온다.
가정에서 그리스도인 생애를 삶으로 도처에 빛을 발함. 가정을 본연의 모습으로 만드는 것, 즉 하늘 가정의 상징으로 만들려고 하는 노력은 우리로 하여금 더욱 넓은 영역에서 일할 수 있도록 준비시킨다. 피차에 친절한 관심을 보임으로 얻은 교육은 우리로 하여금 참 종교의 원칙들을 교육받아야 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방법을 알 수 있게 해준다. 교회는 확보할 수 있는 온갖 세련된 영적 일꾼들이 필요된다. 그러므로 특히 주님의 가족의 젊은이들은 조심성 있게 보호되어야 할 것이다. 가정 안에서 실천된 진리는 가정 밖에서 행하는 사욕 없는 활동을 통해 그 모습을 드러낸다. 가정에서 그리스도인 생애를 사는 사람은 어디서나 밝고 빛나는 빛을 비출 것이다. 인류를 향상시키는 일은 가정에서 시작됨. 인류의 회복과 향상은 가정에서 시작된다. 부모의 일은 다른 모든 것의 기초가 된다. 사회는 가정들로 구성되며 가정은 가족의 머리들에 의해 꼴지어진다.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온다. 가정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요소들. 유순한 태도, 명랑한 대화, 그리고 사랑의 실천은 자녀의 마음을 애정의 비단줄로 부모에게 묶어매고 황금을 주고 살 수 있는 가장 희귀한 장식품들보다도 가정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데 큰 일을 할 것이다. 가정 내의 순결성. 질서는 하늘의 첫 번째 법칙이며 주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가정에서 하늘 궁정을 가득 채우고 있는 질서와 조화를 나타내 보이기를 갈망하신다. 진리는 결코 그 섬세하고 여린 발을 부정이나 불순결의 길에 들여놓지 않는다. 진리는 남녀들을 거칠고 천하고 상스러우며 단정치 못하게 만들지 않는다. 진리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을 높은 수준으로 올려준다. 그리스도의 영향 아래서 계속적인 정련의 작업이 진행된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청결의 습관을 소중히 하도록 매우 신경 쓰셨던 그분께서는 오늘날 그분의 백성의 가정에서 그 어떤 불결함도 승인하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종류에서 그 어떤 불결함도 승인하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종류의 부정에 대해서도 반대의 눈길로 바라보신다.
모든 것이 단정하고 청결하고 순결하지 않는 한 어떻게 우리가 그분을 우리 가정에 들어오시도록 초청할 수 있을까? 가정의 위치. 건강한 몸과 건강한 정신과 고상한 품성의 선물은 그대가 자녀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유산이 될 것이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성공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사람들은 때를 잃기 전에 주의할 것이다. 그들은 가정의 위치를 선택할 때에 생애의 최선의 것들을 염두에 둘 것이다. 인간의 업적밖에 보이지 않는 곳, 보고 듣는 것이 흔히 죄악적인 생각을 일으켜주는 곳, 소동과 혼란으로 인해 피로와 불안을 느끼게 될 곳에 거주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곳으로 가라. 아름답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천연계 가운데서 마음의 안식을 찾으라. 푸른 들과 숲과 언덕에 눈이 머물게 하라. 도시의 먼지와 연기로 흐려지지 않은 푸른 하늘을 쳐다보고 생기를 주는 하늘의 공기를 마시라. 도시 생활의 오락과 방탕에서 벗어나 그대의 자녀들과 벗이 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작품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도록 가르쳐 줄 수 있고 그들을 성실하고 유용한 생애를 하도록 교육시킬 수 있는 곳으로 가라. 좋은 가구가 가정을 만드는 것은 아님. 동정심과 사랑이 부족하면 네 벽으로 둘러싸인 방과 값진 가구들, 벨벳 융단들, 우아한 거울들, 그리고 좋은 그림들이 있다고 해도 가정이 되는 것은 아니다. 가정이라는 신성한 단어는 가정생활의 기쁨들이 없는 휘황찬란한 저택을 일컫는 말이 아니다. 사실상 이런 가정들은 자녀들의 안락과 행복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그런 자녀들은 모든 시간을 거칠애와 상류사회의 요구를 따라가는데 바치는 어머니들에 의하여 등한시되고 있다. 그들의 정신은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몸과 마음을 닦아 기름지게 되지 않았고 그들은 나쁜 습관을 습득하여 침착하지 못하고 불만을 느끼게 된다. 그들은 가정에서 기쁨은커녕 귀찮은 제약밖에 찾지 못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그들의 가정에서 이탈해버린다. 그들은 가정의 가마와 노변에서의 친절한 권면을 통해 제어받지 않은 채 거의 망설임 없이 세상으로 나아간다.
흠 찾는 일은 사단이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줌. 아버지들과 어머니들이여, 경계를 놓치지 말라. 가정 내에서는 명랑하고 용기를 주는 대화를 하라. 항상 그리스도 앞에 있는 것처럼 친절하게 말하라. 흠 찾는 일이나 비난하는 일은 조금도 하지 말라. 이런 종류의 말들은 영혼에게 상처를 주고 해를 끼친다. 날카로운 말을 하는 것이 인간의 천성이다. 이런 경향에 굴복하는 사람들은 사단이 마음에 들어와서 다른 사람들의 실수와 잘못을 기억하는데 민첩하게 만들도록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의 실수들을 깊이 생각하고 그들의 결점들을 주목하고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자신의 의무를 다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는 말들이 나오게 된다. 자신이 총애를 받아 마땅하지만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주 불신의 씨앗들이 뿌려진 바 된다. 부모의 결점들이 끼치는 영향. 어떤 남성들은 까다롭고 이기적이고 가혹하고 건방지게 되는 것이 완전히 천성인 듯이 보인다. 그들은 자제의 교훈을 결코 배우지 못했으며 결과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상식에서 벗어난 생각들을 서슴지 않고 행동으로 옮길 것이다. 그러한 남성들은 식구들이 병들고 풀이 죽어 있으며 자녀들이 그들 자신의 좋지 못한 성품의 특성들을 물려받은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천사들은 불화가 있는 가정에서는 매력을 못 느낌. 천사들은 불화가 왕노릇하는 가정에서는 매력을 못 느낀다. 아버지들과 어머니들은 모두 흠찾기와 불편을 그치도록 하라. 그들은 자녀들에게 유쾌한 말, 명랑함과 기쁨을 가져다주는 말을 하도록 가르쳐야 한다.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의 학생으로서 가정학교에 들어가지 않으려는가? 실제적인 경건을 가정 안에서 실천하라. 그런 다음 그대가 하는 말들이 기쁨을 유발하지 않는지 살펴보라. 부모들이여, 그대의 가정교회에서 은혜의 직무를 시작하여 자녀들이 그대가 하늘의 천사들과 협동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처신하라. 그대가 매일 회심을 경험하는지 확인하도록 하라. 그대와 그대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왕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훈련시켜라. 천사들이 그대를 굳건히 도와줄 것이다. 사단이 그대를 유혹할 것이지만 굴복하지 말라. 원수가 이용할 수 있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말라.
가정의 식사 초대를 더 많이 하라는 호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조차 참된 환대를 거의 실행하고 있지 않다. 우리 자신의 백성들 가운데 환대를 보일 기회가 마땅하리만치 특권과 복으로 간주되고 있지 않다. 당황함이나 과시 없이 가정 식탁에 두세 사람이 식사할 수 있는 여지는 만드는 경향이 너무도 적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은 대단히 많이 성가신 일이라고 항변한다. 특별한 준비를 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가진 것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라고 말하려고 한다면 불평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기대하지 않던 손님이 애써서 준비하여 맞은 손님보다 환대해준 사실에 대해 훨씬 더 감사할 것이다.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요소들. 유쾌한 목소리, 부드러운 태도, 모든 행동에 나타나는 참된 애정과 근면, 산뜻함, 그리고 검소함은 오두막살이 집이라도 가장 행복한 가정으로 만든다. 창조주께서는 이러한 가정을 칭찬하시고 존중히 여기신다. 참된 고상함의 배양. 가정에서 참된 고상함의 배양이 크게 요구된다. 이것은 진리를 위하여 힘있는 증거이다. 누구에게서 나타나든지 언어와 태도의 상스러움은 그들의 타락한 마음을 표시한다. 하늘의 근원을 둔 진리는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을 결코 타락시키지 않으며 결코 거칠거나 사납게 만들지 않는다. 진리는 부드럽고 고상한 감화를 끼친다. 이 진리가 마음속에 받아들여지면 이것은 청년들을 공손하고 예모 있게 만든다. 그리스도인의 예절은 성령의 역사하심 아래서만 얻을 수 있다. 그것은 허식이나 인위적인 수련이나 굴복이나 아첨에 의존하지 않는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가진 부류의 예절이며 그들에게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예절이 결핍되어 있다. 참된 수련과 참된 예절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실제적인 지식에서만 얻을 수 있다. 참된 예절과 참된 예모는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는 친절이다.